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화분 분갈이가 이제 막바지에 들어가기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분갈이 다 완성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분갈이들은 어, 뿌리하고 흙을 너무 분리하지 마시고 흙 채로 그대로 심으시는 게 좀 안전하긴 한데요. 어차피 노지에서 키우시는 경우가 아니시라면 사실 이 활착이라는 게 물에 젖었을 때 그 위험성을 감수하려고 시기를 조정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뿌리가 땅 그 흙하고 활착하는 데 있어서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이게 이 시기가 지나가 버리면 한 삼 개월 정도 걸리기 때문에 여름을 버텨내질 못합니다. 그래서 분갈이는 되도록이면 겨울철 막바지에 하시는 게, 겨울철 말, 이월 말 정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 분갈이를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으실 것 같아요. 실내에서 키우시는 경우에는. 그래서 실내에서 키우시는 경우에 이제 봄 좋은 가격에 이렇게 선보여 드리려고 오늘 외갓집에서 준비한 특집 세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세트 토다원 그 저희가 마지막 물량을 가져온 아이들인데요. 얘네들 보면 약간 그 질감 자체가 흙에서 바로 빚어낸 듯한 그런 투박함과 사랑스러움이 있는 아이들인데요. 얘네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토어분 제가 가져왔는데 토어분은 높이가 칠 점 오 그리고 넓이가 팔 점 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운분, 여기 초창기 예운분인데요. 얘네들 지금 얘 초창기 분이기 때문에 높, 굽이 약간 지금 형태하고는 다르죠. 살짝 더 높고 뭔가 그 색채가 더 들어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 지금 저희 판매했던 금액이 만 오천 원, 그리고 얘네들은 만 오천 원씩, 만 오천 원씩, 그리고 얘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얘네들은 어, 이만 원씩 판매를 했으니까 벌써 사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칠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정도 되네요. 그러면 오늘 오십 퍼센트라고 설명을 드려도 가히 부족함이 없는 그런 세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이 일 번 세트입니다. 일 번 세트. 이 번 세트 역시 지금 토다원에서 저희 마지막 물량을 딱 열여섯 개만 가져왔고요. 이 디자인은 앞으로 안 나온다고 하시고 작가님 또한 이런 그 화분 활동을 이제 한국에서 국내에서 안 하신다고 하시네요. 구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그리고 이 토다원 약간 그 흙에 방금 그려진 사랑스러운 느낌, 그리고 토속적이지만 너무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토다원 화분입니다. 역시 그 토화분 같이 칠 센티미터, 높이 칠 센티미터, 넓이 팔 센티미터짜리 화분 같이 세트에 들어가 있고요. 이 예운분, 예운분 요번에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모았던 이렇게 사랑스러운 동그란 화분, 얘네들 쓰임 많다고 실용적이다고, 실용적이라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는데 여기 예운분 같이 넣어봤고요. 그리고 심으셨을 때 정말 예뻤다, 베스트로 추천해 주셨던 이렇게 예쁜 굽이 높은 그런 화분까지도 저희가 이렇게 다 담아드리는 가격이 오만 원입니다. 오늘 오만 원에 판매를 할 건데요. 저희 이 배송료가 아무래도 화분이다 보니까 어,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배송비는 따로 저희가 추가적으로 사천 원 포함을 해서 별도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사천 원에 구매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얘 지금 만 이천 원씩 저희 판매했고요. 만 이천 원씩 개별가 판매했었고, 얘가 어, 만 원 정도에 판매했었던, 그리고 얘 만 오천 원, 그리고 얘네들이 어, 하나씩 이만 원씩에 판매했던 그런 아이들 오늘 전체적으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삼 번 세트인데요. 그, 그 하나씩 다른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는데, 이렇게 토다원분 메인으로 있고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수국과 그리고 장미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청어분, 아 토어분, 토어분 같이 또 가고요. 이 뒤쪽에 아이들이 약간 달라요. 뒤쪽에 아이들 이렇게 굽이 높은 아이들, 정말 쓰임이 많은 아이들로만 제 구성을 해서 이렇게 여섯 개를 보내드리는 가격이 오늘 균일가 오만 원인데, 얘네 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얘네 만 오천 원씩 해서 도합 팔만 원 정도가 넘어가는 그런 아이들 오늘 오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세트 또 보여드릴게요. 다음 세트 토다원 이렇게 예쁜 문양의 어, 화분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얘도 쓰임이 정말 많아서 제가 좋아했던 아이인데요. 아주 그 깊은 바다를 닮은 듯한 파란색, 그리고 깊은 숲을 닮은 듯한 녹, 녹색, 녹색 이렇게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정말 제가 실용성이 좋은 쓰임이 많은 아이들을 구성을 했는데 이렇게 여섯 개가 가는 세트입니다. 얘네들은 어, 사이즈가 높이가 구 센티미터고요. 넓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높이가 대략 한 팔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넓이가 오 센티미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섯 개가 가는 구성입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역시 그 사이즈는 제가 대략적인 거는 생략을 하고 새로 구성된 아이들만 사이즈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렇게 유리병, 화병에 담긴 토다원 화분, 그리고 예운분 초기 작품, 이렇게 다 두껍고 짱짱하고 높이도 좋은 이런 예운분 같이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약간 롱분도 필요하실 것 같아서 목대 있는 아이들 어, 심으시라고 이런 아이들 구성을 해봤습니다. 얘는 높이가 십이고요. 그리고 넓이가 칠 센티미터입니다. 십이에 칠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여섯 개가 가는 구성입니다. 자, 다음 세트인데요. 구성 아예 똑같은데 색상이 약간 달라요. 색상이 얘네들이 이렇게 자작나무, 그리고 모란, 모란이 그려져 있는 이런 화분이 있고요. 그리고 어, 예운분 역시 같이 가는데 색상이 이렇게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뭐한 게 이렇게 나염 처리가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그리고 토어분까지, 토어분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는 세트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이 화, 이 공방의 화분 저희 외갓집 다육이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희 외갓집 다육이에서 거의 단독으로 판매하고 있는 그런, 그런 다육이 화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삼 대째 내려오는 공방의 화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구성은 요렇게 다섯 개가 가는데 얘네들 그림이 좀 다르, 다르게 해서 어, 랜덤으로 발송될 수는 있는데 사이즈는 거의 동일하게 발송된다라는 점. 얘 지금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렇게 제일 큰 사이즈가 높이가 십칠 센티미터예요. 십칠 센티미터에 직경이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주 대품의 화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그보다 작은 이 아이는 작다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높이가 높죠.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에 어, 십일 센티미터가 되는 아주 쓰임이 많은 화분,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가는 구성이 오늘 오만 원인데 배송비 추가로 별도로 사천 원 같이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얘네들 지금 개별 단가가 판매하는 금액이 얘네 만 삼천 원씩 판매를 했었고요. 만 삼천 원씩 판매를 했었고, 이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이만 원씩 저희가 판매를 했었는데 원래 판매하는 금액도 굉장히 좋은 가격이었지만 오늘 세일가로 해서 전부 정말 파격적인 가격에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랜덤으로 발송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제가 예전에 초가집 세트라고 해서 한번 판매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감 자체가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 뭐랄까요, 그 천연 염료를 염료로 염색을 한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파란색, 파란색 화분도 너무나도 예쁘고 다채로운 색깔로 꾸며져 있습니다. 넓이도 너무나 좋은데요. 사이즈가 어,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높이가 이렇게 십일 점 오 정도 되고요. 같이 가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얘네 보리수 세트라고 해서 심었을 때 정말 멋스럽다고 그런 후기 많이 받았었는데 얘 지금 높이가 십사 점 오 그리고, 어, 십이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십이가 되는 화분인데요. 얘네들은 개별 판매가가 얘네 이만 오천 원씩이었습니다. 이만 오천 원씩 이렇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씩 이었던 아이들 가고요. 그리고 개별 판매가 이만 원씩이었던 아이들 이렇게 가는데 그러면 사만 원, 벌써 구만 원입니다. 구만 원에 이렇게 오, 챙겨드릴 수 있는데 구만 원의 아이들 오늘 이렇게 싹 다 오만 원에 보내드리는 구성입니다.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도 역시 그 너무나 제가 좋아하는 공방에 이렇게 화분으로 모아봤는데요. 어, 이 공방에서 지금 같은 시리즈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저희가 지금 마지막 물량을 가져왔어요. 저희도 한 한 박스밖에 없기 때문에 수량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이 세트를 구성을 선택을 하시면 요 그림 말고 같은 모양의 같은 사이즈로 랜덤으로 보내드린다는 점, 그리고 이 네 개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같이 가는 아이들, 너무나 쓰임 많은 아이들 이렇게 총 여섯 개가 가는 구성 오늘 오만 원입니다.
자, 다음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선호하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제가 예전에 피카소 화분으로 팔았던 커다란 화분을 하는데 얘네 세트는 지금 하나밖에 판매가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세트 구성을 보여드리면 어, 사이즈가 십오, 십오 정도 되고요. 그리고 높이가 어, 십삼 정도 됩니다. 네, 십오에 십삼 대품분이고요. 그리고 예운분 두 개를 제가 또 같이 이렇게 세트에 넣어봤습니다. 얘네들은 개별 판매가 이만 원씩이었던 아이들입니다. 이만 원씩. 그리고 얘는 개별 판매가가 이만 오천 원씩이었던 아이고요. 어, 뒤쪽에 이렇게 또 롱분이 하나 필요하실까봐 또 짜임새 있게 이렇게 어, 다섯 개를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다섯 개 모두 다 가는 금액, 전체 금액 생각을 해보시고요. 오만 원입니다. 세트입니다. 다음 세트 제가 이거 한번 화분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이 작가분께서 원래 어, 도예 가셨고 그릇이나 도자기를 만드시다가 화분을 잠깐 만드셨었는데 그 작품이 한 두어 점 남아 있었는데 이게 그 마지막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화가 이렇게 입체감 있게 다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고요. 얘는 좀 독특하게 어, 이렇게 다 그 뭐라고 해야지? 좀 만들기 힘든 작업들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유약도 딱 이 꽃을만 발라져 있는 그런 느낌인데 사이즈가 또 큽니다. 사이즈가 어, 십사, 그리고 직경이 십육이어서 라울 같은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 라울 심으실 분들은 여기에다 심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또 약간 투박하지만 창을 심었을 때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화분인데요. 얘네는 어, 십칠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네, 십칠에 십 센티미터, 그리고 어, 얘는 십사, 얘는 십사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 그리고 또 복주머니 같은 스타일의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직경 십일 점 오 정도 되는 아이들이라서 얘네들은 약간 중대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얘 하나만 개별 단가가 오만 원입니다. 이거 하나만 오만 원인데 오늘 추가적으로 이렇게 다 전부 다 가는 금액이 오만 원이고요. 오늘 정말 더없이 좋을 그런 찬스 꼭 잡으셨으면 좋겠는데 오늘부터 이틀간 화분 땡처리를 제가 시작을 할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히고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고 내일 또 창다육 세트 그리고 화분 세트와 함께 내일 아홉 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